유로화도 내려가게 되는 걸까요? 유로화는요, 유럽을 망하게 하는 화폐입니다. 이거 예전에도 제가 얘기했었는데, 유로화는요, 유로화가 원래 만들어진 취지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럽의 열강들이죠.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뭐 독일 이런 나라들이 미국한테 밀려갖고 세계 패권의 자리가 영국이나 프랑스에서 미국으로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옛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자 세력을 규합하는데 그 과정 중에 하나가 바로 경제공동체죠. 유럽연합. 그게 나중에 공동화폐라는 유로까지를 탄생을 시켰는데 그 유로는요, 유럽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왜 그러느냐? 이게요, 하나의 단일화된 시스템이 아닌 상태에서의 연방은요, 개판이 됩니다. 네, 개판이 돼요. 저도 이번에 이제 경험을 통해서 배웠지만 저희가 했던 쿠릴타 연맹 같은 게 대표적인 예죠. 네, 일부러 구심점을 만들고자 하지 않고 서로 동등하게 하겠다고 했더니 어떻게 했죠? 개판돼 버렸죠? 그런 것과 똑같아요. 이 화폐에 대한 발행권을 동등한 지위를 여러 명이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발행을 하게 되면 개판이 됩니다. 일원화시켜야 돼요. 돈에 관련된 건. 근데 그렇게 하지 않게 되면은 큰 혼란이 일어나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유럽이 망하게 된 원인이죠. 왜냐? 예전에 제가 그 영국에 유학 가 있을 때 2001년도였나? 2000년도, 2001년 그때쯤이었는데 그때 이제 유로가 막 생겨가지고 막 이제 통용되고 막 초창기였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볼 때, 아, 이거 이렇게 되면 망하는데? 왜 그랬느냐? 옛날 때는요, 마르크라던가 프랑이라던가 파운드로 해서 독자적으로 했을 때는요, 금융 조작이 힘듭니다. 외부의 금융 어떤 뭐 기업 사냥꾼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그 나라의 산업을 공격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 독일이 됐던 영국이 됐던 프랑스가 됐던 이런 것들은 다 선진국이고 금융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고 투명하기 때문에 작전 세력이 들어오면 바로 걸린다고. 네, 적발돼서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작이 안 돼. 근데 유로화라는 시스템으로 해서 하나로 통합돼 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아무리 독일이나 프랑스나 영국이 아무리 자기네들이 화폐 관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유럽연합의 멤버인 그리스나 헝가리나 스페인이나 루마니아나 이런 막 그 신생국가, 금융도 허접하고 경제도 좀 약한 나라 이런 데서 같이 동일한 화폐를 쓰게 되잖아요. 개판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내가 아무리 청소를 열심히 하면 뭐해? 지나가는 행인이 가다 껌 팩 뱉고 담 팩 뱉으면은 담배꽁초 버리면 길 더러워지는 것처럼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 예. 그래서 망해요. 미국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유로화가 졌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뭐 파운드화는, 유로화는 그래서 그다지 빛을 못 볼 겁니다. 이번 우한 폐렴을 계기로 해서 달러의 국제적 지위는 더 높아질 거예요. 훨씬 강력해질 겁니다. 누구야? CK83 지진님, 박사님, 중국이 국민당으로 통일되었더라면 지금보다 잘 살고 미국을 능가하는 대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 가능성은 있었죠. 가능성. 네. 가능성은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안 된 게 우리한테는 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왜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냐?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했다는 이유는 딱 하나. 우리가 북한이라는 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었기 때문에 공산진영, 냉전시대 때 공산진영과 자유진영으로 나눠지는 그 최전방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경제성장의 혜택을 받은 건데, 만약에 중국이 장개석 정부가 승리를 했다면 그 당시에 공산정권과의 경계선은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네, 자유중국과 러시아, 소련. 그랬으면은 중국은 어마어마한 경제성장을 했을 수도 있었겠죠. 네. 안 된 게 우리한테는 다행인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어떻게 보면 그 혜택을 받은 거예요. 안 그래서 우리 그냥 가난한 나라로 살 뻔했던 거예요. 예. 자, 벌써 그분이 얘기했다. 이스라엘에서 중국 대사 사망. 네, 우연이죠, 우연. 늘 이야기하지만, 그냥 중국 대사는, 제가 봤을 때 그냥 피로해서, 잠을 자다가 못 일어난 것 뿐입니다. 영원한 안식에 든 것 뿐이죠, 뭐. 예. 뭐, 그 소문에 의하면은 여러 가지 미국하고 안 좋은 관계가 있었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그냥 개인적인 뭐 의견이니까 뭐 그런 거고, 너무 미국을 과도하게 욕을 하다가 과로해서 사망한 게 아닌가. 자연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 중국 정부에 산재 신청을 해야 될 겁니다. 네. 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사례가 이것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어디 한번 제가 검색해 볼까? 이 샌프란시스코 여기 보면은 뭐 반발 속에 승인 이런 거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 이 기사 할 거예요. 미국에서 이렇게 위안부 동상이 세워졌다. 그 얘기는 뭐예요? 미국이 이거를 지지한다라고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요거. 그런데 아마 그게 아닐걸요? 샌프란시스코 시장 사망. 자, 보세요. 이게 이 2017년 11월 23일인데, 그리고 나서 거의 뭐 한 달 뒤에 갑자기 과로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은 12월 23일 날 하고, 그리고 12월 7일 날, 이거 한 달도 아니네. 한 2주? 한 3주 만에 가셨네요. 네, 이런 우연의 일치는 많이 일어났습니다. 뭐 역사라는 게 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뭐 별거 아니다. 그냥 과로사일 것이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근데 요즘 들어서 또 이제 이런 과로사 열풍이 다시 한번 이제 중국에서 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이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미지. 이 사람이에요. 샌프란시스코 시장. 이 사람이에요. 에드윈 리. 여러분 샌프란시스코 시장 하니까 여러분 백인인 줄 알았죠? 백인 아닙니다. 아마 중국계인 것 같아요. 리라는 성을 쓰는 걸로 봐서는. 그래서 중국계 미국인이 샌프란시스코 시장이었어요. 네, 그랬다가 위안부 문제 이렇게 막 하고 하다가 갑자기 과로사로 이분도. 네, 이런 일들이 우연의 일치로 일어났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뭐 주 이스라엘 중국 대사가 뭐 과로사로 죽은 거는 뭐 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건강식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 중국의 그 등고유라고 하죠. 그 하수구에서 나오는 그러한 기름을 추출해서 음식 만들어 먹고 이렇게 그 나쁜 기름, 나쁜 음식 먹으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자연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예. 뭐 안타깝습니다. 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뭐 빕니다. 예, 뭐 죽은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면 안 되죠. 네. 어쨌든 간에 그 이스라엘 가서 그 좋은 말 좀 하지, 그렇게 가서 험담하고 그래. 그렇게. 예? 그러면 안 되지. 이거 이제 좀 이제 자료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어쨌든 굉장히 그 앞으로 치열한 첩보전이 벌어질 겁니다. 오사카 엑스포가 달러 기반 암호화폐의 첫 기반이 될 수 있을까요? 일본 총리가 100대를 앞둔 상황에서 오사카와 관련된 사람이 여자가 될 가능성을 묻고 싶습니다. 가능성 있죠. 앞으로는 여성의 시대이기 때문에. 네. 크루그먼이 WTO와 자유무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유무역 하기는 하는데 앞으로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한 자유무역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자유는 아닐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든 건 자유롭게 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은 다 녹화가 되고 감시가 될 겁니다. 네. 박사님, 정치 롤모델이 독일의 코수염 아저씨인가요? 어느 정도 참조합니다. 저는 어느 정도 참조해요.
왜냐면은 저는 그 강력한 국가 리더십이 중요하다고 봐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내각제가 안 맞아요. 예. 왜냐면은 내각제를 할 수 있는 나라는 일본 같은 사람들 돼요. 일본인. 일본인처럼 조용한 성격의 사람들은 내각제가 가능하지만 한국 사람처럼 나대기 좋아하는 사람은 내각제에 따라 개판됩니다. 이것도 민족성이에요. 우리는 내각제 안 돼. 지금 문재인이가 하려는 지방분권화, 내각 만드는 거 있죠? 그거 하면 우리나라 개판되는 거예요. 국정이 혼란이하고 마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바로 지방분권제를 지지하는 거예요. 한국의 국정이 마비가 되고 혼란이 와야 한국을 장악하기 쉬우니까. 예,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메커니즘이 걸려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강력한 국가주의, 그러다 보니까 독일 모델을 많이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중국과 같은 사회주의 체제가 신세계 질서에는 확산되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 됩니다. 이게. 이 미래 사회에 대한 거를 공부하다 보면은 어떤 걸 알게 되냐면, 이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의 자본주의가 유지되지도 못하고, 자본주의의 미래는, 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라는 건 또 일종의 사상이잖아요. 영원하지 못해요. AI가 나오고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면요, 자본주의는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의미의 자본주의는 사라져요. 그러면 사회주의가 오느냐? 우리가 아는 의미의 사회주의는 사라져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닌 일종의 정반합이죠. 둘이 융합된 새로운 형태의 시스템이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그게 지금 계속 테스트를 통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곧 결실을 맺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본주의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닌 혼용된 형태. 근데 나는 그것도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이 그럼 뭐 어우 그건 나쁜 거 아니었는데 아닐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의료보험이 세계 최고죠. 그거 사회주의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아는 자본주의, 그 18세기 자본주의는 무진장 잔혹하고 잔인했어요. 네? 어린애들 노동 착취하고 별일이 다 일어났어요. 근데 그랬던 자본주의가, 그러니까 그 착취를 많이 했던 그 약탈형 자본주의가 공산주의 사상이 나오면서 대립을 하자 공산주의가 자꾸 우리는 평등하다, 우리는 같이 나눠 먹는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이런 분위기 때문에 약육강식, 실력 위주로 하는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하게 되면 소외계층이 사회주의자가 될까봐 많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사회복지라든가 국민연금 이런 것들이 자본주의 시스템 내에서 탄생하게 돼요. 왜? 사회주의에 자극받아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그렇죠, 수정자본주의. 우리는 이미 수정자본주의 체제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으로 아는 옛날 18세기 자본주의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게 과연 나쁘냐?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잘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렵다는 거예요. 미래는 항상 불안하고 굉장히 어려워지는 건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냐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번 미중 패권 경쟁을 통해서 누가 이기던 세계 정부는 만들어지고 단일 화폐도 만들어집니다. 칩도 받게 될 거예요. 이거는 과학기술의 발달과 통제의 필요성, 세계가 하나로 통합되니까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 때문에 기술까지 나와버렸고 결국은 일어날 일이에요. 피할 수 없는 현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차단책이 뭐예요? 만약에 이런 것을 피할 수가 없다면 중국식 표준을 따르느니 차라리 미국식 표준을 따르겠다예요. 왜? 그나마 미국식 표준이 중국보다는 덜 잔혹하니까. 이유는 그거예요. 그 방향으로 가는 것 자체를 막지는 못한다. 세계가 하나로 통합되고 그 다음에 단일화폐가 나온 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뭔지 아세요? 인류가 핵전쟁으로 다 멸망해버리면 됩니다. 다시 선사시대로 돌아가면 돼요. 그거 아닌 이상은 이 추세나 방향은 못 바꿔요. 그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시진핑과 반대 세력 입장에 대해 간략하게 고견이 있으시다면 맞습니다. 그게 샹하이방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그 시진핑이 나쁘다고 해서 제가 시진핑을 비판을 많이 하는데 그건 적의 적은 친구라 그래서 시진핑과 정적관계에 있는 장택민의 샹하이방은 우리의 친구일까요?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둘 다 우리에게는 적입니다. 왜냐? 장택민이 됐던 시진핑이 됐던 아니면 그 이전에 공청단 소속의 후진타오가 됐던 얘네들이 주장하는 건 위대한 중국이에요. 그리고 중국이 미국을 대신해 패권, 세계 패권을 장악하게 했던 야심을 갖고 있는 지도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바뀌건 우리에게 바뀌는 건 하나도 없다. 따라서 나는 중국의 시진핑이 됐던 장택민이 됐던 다 제 입장에서는 적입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한폐렴은 안 없어지나요? 네, 그냥 쭉 유지될 겁니다. 네, 아이들까지 괴질 돌고 너무 슬픈 세상이죠. 뭐 어쩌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은 늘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얘기했었죠. 몽골 제국의 멸망의 원인은 바로 흑사병 때문이었다.
아메리칸 인디안의 멸망의 원인은 바로 천연두였습니다. 세계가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떨어져서 따로따로 살다가 오늘날 최첨단 과학기술이 나오면서 배, 비행기, 자동차가 생기면서 교류가 일어났다고요. 그러면서 다른 지역에 있는 풍토병들이 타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맹위를 떨치는 경우가 많이 생긴 거예요. 실크로드 무역을 따라서 유럽을 정복했던 몽골 군대도 유럽의 병이 실크로드를 따라 들어오면서 원나라를 박살을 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원나라가 사라지고 명나라가 생긴 거예요. 유럽도 물론 아작이 났죠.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는 세계화가 되고 세계 전 인류가 서로 교류를 하게 되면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전염병이 발생하면서 인류가 전멸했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다시 몸속에서 스스로 항체가 생기고 또 적응을 합니다. 그 과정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세계가 통합되면 통합될수록 이러한 전염병은 계속 돌 겁니다. 최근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WTO 사무총장의 에티오피아 티그레이 인민해방전선 출신 빨갱이가 밝혀졌는데, 박사님이 생각하기에 어떻게 이런 인물이 WTO 사무총장까지 올라갔다고 보시나요? 중국 돈의 힘일까요? 물론 당연히 중국 돈의 힘이기도 하고, 국제사회는 미국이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유엔이 됐던 WTO가 됐던 IMF가 됐던 뭐가 됐던, 물론 이 힘을 미치기는 원하죠. 하지만 이것도 보이지 않는 암투가 있습니다. 친서방적인 사람이 한번 의장을 했으면은 친러, 친중적인 사람도 사무총장을 해야지. 그런 식으로 힘의 균형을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은 늘 일어납니다. 예. 대선 여론조사에서 바이든이 전부 앞서는 걸로 나오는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에게 좋은 건가요? 바이든이 이길 수 있을까요? 트럼프 입장에서 바이든은 정말 좋은 먹잇감인데, 이 첫째, 바이든의 그 아들이 우크라이나에서 뇌물 먹었잖아. 그리고 바이든을 포함해서 바이든 그 부자가 중국하고 이권관계가 많이 얽혀 있잖아요. 이런 인물이 과연 지금같이 우한 폐렴으로 사람들도 많이 죽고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서 나오면은 트럼프를 능가할 수 있을까? 그 바이든은 약점이 많은 인물이거든. 약점이 많기 때문에 선거에서 악재가 많아요. 가능할까? 근데 나는 그거를 보면서도 느끼는 게 뭐냐면, 민주당이 지금 얼마나 후보가 없으면 저런 바이든 같은 사람이 나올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약점이 많으면. 그리고 또 한 가지, 피자게이트. 그 피자게이트 터지면요, 민주당 날아갑니다. 예. 물론 피자게이트에 속한 사람들 중에 공화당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민주당이 상당히 많거든. 그게 뭐예요? 소아성애, 인신매매, 인육 등등이거든. 박살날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땐 트럼프가 그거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래서 저희가 그때 피자게이트 찍었잖아요. 그 제 꽝매랑 같이 그거 피자게이트하고 엠번만 그거 찍고 어떻게 했어요? 저희 채널 폭파돼 버렸잖아. 영상 날라가 버리고.
왜? 그게 엄청 중요한 사건이거든. 우리나라 사람들 주목을 안 하죠. 그래서 저희가 제목을 피자 게이트와 N번방 사건이었다고. 똑같은 성격이거든. 그리고 이 두 세력, 이 소아성애나 인육을 좋아하는 걸로 보이는 이 세력들, 한국과 미국 이 두 세력은 또 서로 공생관계에 있거든. 국제 코민테른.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언급을 했었는데 역시나 그건 이미 그런 일이 예상했죠. 예상한 대로 채널이 바로 터져버렸잖아요. 그 방송 하자마자. 예. 그래서 다른 우파 채널에서도 그런 것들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 혼자 해선 중과부적이거든. 예. 그러니까 진짜 핵심들, 저쪽이 정말 싫어하고 정말 힘들어하는 것들을 탁탁 공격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게 안 되고 있다고. 중국이 공산국가 아니어도 미중 무역전쟁이 일어났나요? 네, 일어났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건 무역전쟁이에요. 아니, 일본은 패전 이후에 민주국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이 일본한테 플라자 합의 막 하고, 온갖 무역 제재, 보복, 압박 다 했잖아요. 합니다. 네.